본문의 생명의 말씀 사무엘상 1장 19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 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떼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떼기까지 기다리다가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누군가 우리를 기억해 준다는 것은 매우 소중하고 감사한 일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방문한 가게에서 그 가게 사장님이 우리를 많은 손님 중에 하나로 바라보지 않고 이전에 방문했었던 그 한 사람으로 우리를 인격적으로 기억해 준다면 그보다 더 기분 좋은 일이 없습니다. 또한 졸업한 지 오랜 시간이 지나서 교정을 찾았는데 교수님이 또한 선생님이 졸업한 학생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 이름을 불러준다는 것도 매우 감사한 일입니다. 또한 큰 회사의 CEO가 그 직원의 이름을 알고 그 직원을 이름을 불러준다면 그보다 더 큰 영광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하물며 창조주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온 인류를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한 인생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그 이름을 생각하신다는 것은 우리 인간으로서는 형언하지 못할 하나님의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남자 4대 공동체, 여자 7대 공동체가 고백했듯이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말씀에서 믿음의 어머니 한나는 아이 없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울며 부르짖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그 목마름 가운데 간절히 부르짖다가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돌아갔습니다. 놀라운 것은 분명 기도를 한 것은 한나인데 그 기도 이후의 모습을 보면 그 기도의 응답을 이루어 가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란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도했던 한나, 눈물을 흘렸던 한나, 자신을 찾아와서 하염없이 통곡했던 그 한나를 생각하셔서 그의 가정에 태의 문을 활짝 열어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때론 우리가 기도 생활을 하다 보면 같은 기도 제목으로 오랜 기간 기도하다 보면 우리의 기도에 어떤 효능이 있나, 과연 내 기도가 제대로 응답되는 건 맞나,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경우가 있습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고 우리의 기도에 의욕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명심할 것은 우리가 지난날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 모든 기도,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모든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고 생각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우리 가운데 주의 선한 의를 이루어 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한나를 잊지 아니하시고 생각하신 것처럼 바로 우리를 잊지 않고 우리의 그 모든 기도에 선한 응답으로 응답하실 줄 믿고 이 아침 우리 주 앞에 부르짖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복음 성가 중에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기도한다는 것은 누군가를 잊지 않고 생각한다는 것이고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에 있는 다른 사람들은 우리를 잊고 우리를 생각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보좌의 우편에 앉으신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눈물로써 기도하고 있는 줄 믿고, 우리 성령께서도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심을 믿고 이 시간 주를 바라보며 함께 기도하는 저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더 자세히 살펴보면 엘가나와 한나의 가정, 다시 말해서 한나라는 여성 한 사람만 주목하지 않고 엘가나와 한나라는 한 가정을 볼 때 이 가정이 얼마나 하나님께 예배드리기에 진심이었는지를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 21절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내용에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 하나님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매년제라는 것은 매년 정기적으로 드리는 제사, 그러니까 엘가나 가정뿐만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년 정기적으로 실로에 올라가서 드리는 제사를 의미했고, 여기서 서원제라는 것은 다른 가족과 유별나게, 다른 사람들과 특별하게, 특별히 엘가나와 그 한나의 가정이 매년 하나님 앞에 서원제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에, 때론 우리 가정에, 때론 우리 자녀에게 큰 기도 제목이 있으면 우리는 예배 자리를 찾게 됩니다. 더 뜨겁게 기도의 자리로 나오고, 혹은 가정 예배를 드리거나 혹은 개인적으로 작정 예배를 드리면서 간절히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그런데 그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면 어떻게 변하나요? 마치 탄산이 빠져버린 탄산 음료처럼 우리는 순간 예배에 대한 의욕이 사라지고 기도의 자리를 찾는 그 열정이 사라지고 우리 다시 옛생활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도 본문에 등장했던 한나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 가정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한나라는 여성이 사무엘이라는 큰 기도의 응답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의 가정은 여전히 다른 가정들과 유별나게 매년 하나님께 올라가서 정기적으로 예배를 드렸을 뿐만 아니라 특별하게 더욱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귀한 모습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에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예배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중한지 다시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을 떠난 물고기가 살 수 없듯이 예배를 떠난 성도는 영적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배를 떠난 성도는 영적으로 힘을 잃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신 이유, 근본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출애굽하자마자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제사장 나라 삼겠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나라로 삼기 위하여서 그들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었습니다. 신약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 주심으로 인하여 우리를 통하여 예배를 받기 원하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를 예배자로 세워주시고 예배자로 불러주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시면서 지금 우리 개인의 삶에 무너져 내린 기도의 자리가 있다면, 우리 가정에 잃어버린 가정 예배의 자리가 있다면, 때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놓쳐버린 우리의 신앙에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자리가 있다면 다시금 회복하셔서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로 힘써 모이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본문 24절을 보면 이 엘가나와 한나의 가정은 하나님께 예배만 드렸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온 마음과 정성, 그들의 인생의 전부를 드렸다는 것을 우리는 쉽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민수기 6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율법을 주길 너희 중에 나실인, 누가 나실인으로 작정을 하거나 하나님께 드리기를 서원하였으면 그 나실인에 대한 법을 쭉 설명하면서 드릴 예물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4절에 드디어 태어난 그 어린 사무엘이 비록 어리지만 젖을 떼어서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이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실로에 올라갔습니다. 그 실로에 올라갔을 때 바로 엘가나와 한나가 하나님께 가져간 예물이 우리의 눈길을 끕니다. 그들이 그 사무엘을 데리고 올라갈 때 수소 3마리를 데리고 올라갔다고 합니다. 민수기 6장에 있는 나실인의 법에 따르면 이 수소는 한 마리, 아니 어린 숫양만 데려가도 괜찮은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 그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그 기준, 그것을 넘치도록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물을 준비했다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밀가루와 포도주를 가지고 정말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있는 힘을 다해 준비해서 바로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 기억해야 할 것은 엘가나와 한나는 억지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억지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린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뻐하는 마음으로, 미리 준비하는 마음으로 그들의 있는 힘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지금 성탄절을 기다리는 이 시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이번 성탄절을 준비할 때 우리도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를 회복하시고 또한 우리에 있는 모든 것을 은혜로 기쁨으로 있는 힘을 다해 준비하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엘가나와 한나의 가정을 더 크게 축복하셨습니다. 지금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주신 것만으로도, 이 아들이 태어난 것만으로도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인데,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또한 온 마음을 다하는 이 가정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축복을 더해 주셨습니까? 바로 이 부부가 하나님께 드리는 그 헌신된 모습을 통하여서 그 아들 사무엘에게 그 부모의 신앙인 헌신이 계승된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이 무엇입니까? 바로 신앙을 물려준다는 것이 가장 큰 유산인 줄 압니다. 엘가나와 한나는 자신들이 가장 아끼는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는 모습, 또한 하나님께 매년 올라와서 그 예물 드리는 그 헌신된 모습을 어린 사무엘이 보고 자라나면서 부모의 그 헌신됨을 배웠습니다. 더 나아가서 사무엘은 그 부모로부터 전적으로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그 믿음의 모습을 본받았습니다. 바로 한나가 28절을 보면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이 고대 근동에서 어린아이들은 대개 3살까지 젖을 먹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로 3살이 아니라 그 서양 이스라엘 나이로 대개 3살까지 젖을 먹었다 하는데, 3살일지라도 4살일지라도 아주 어린 아이에 불과합니다. 그러다 한나는 이 어린아이를, 사무엘을 자신이 키우기보다, 자신이 보호하기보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이 어린아이의 인생을 내어 맡길 때 바로 오늘 우리가 알고 있는 민족의 지도자, 이스라엘 마지막 사사이자 선지자인 그 사무엘이 바로 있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가정의 삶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도 부모의 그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그 신앙의 유산이 아름답게 계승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생각하시고 우리에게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예배를 회복하시고 마음을 회복하시고 우리의 있는 힘을 다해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모든 삶을 내어 맡기는 우리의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를 선택하시고 성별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라 불러주시며 우리를 예배자로 세워주시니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며 항상 우리를 주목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모아 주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거룩한 예배 시간 되시도록 주장하여 주시옵고, 무엇보다도 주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주를 더 뜨겁게 체험하며 주의 사랑 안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승리해 나갈 수 있는 거룩한 하루 되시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이 시간 여러 근심된 문제를 끌어안고 주 앞에 나와 부르짖는 성도님, 그 마음 가운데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육신의 문제를 끌어안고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치료의 광선을 비춰 주시오며, 때로는 인생 가운데 외로움 가운데 겪고 있는 성도들에게 주의 함께 하심이 불일 듯 체험되어지는 이 아침 되시도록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귀한 예물 주 앞에 드립니다. 이 예물을 준비하며 드리는 그 마음과 정성과 중심 주께서 주목하여 주시사 하늘의 크신 은혜와 땅의 기름짐으로 삶의 놀라운 성령의 역사로 주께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